하나님이 왜 그렇게 만드셨을까요? 남자와 여자는 서로 안 맞아요. 그런데 서로에게 끌리게 하셨어요. 왜 끌릴까요? 무엇에 대한 끌림일까요? 그 끌림은 완전에 대한 끌림입니다. 그냥 당장 그냥 우리가 너무 1차원적으로 생각하는데 딱 성관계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신 것은 내가 저 사람이랑 살면 내가 나도 모르는 사실 영적인 감각이 열려 있었다면 우리는 알았을 겁니다. 내가 완전해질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저 사람이랑 살면 저 사람의 성관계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저 사람의 성품도 그렇고 저 사람의 특징도 그렇고 잘하고 못하는 것도 보니까 나는 잘 못하는데 저 사람은 잘하네. 나는 괄괄괄괄 하는데 저 사람은 좀 차분하네. 이상하죠. 약간 반대적인 사람한테 끌리죠. 신기한 거예요. 안 맞잖아요. 반대적인 사람은 안 맞잖아요. 신나는 사람은 신나는 사람들끼리 있어요. 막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조용한 사람은요, 신난 사람이랑 오래 있으면 피곤하잖아요. 그런데 왜 반대적인 사람한테 자꾸 끌릴까요? 이상한 거란 말이에요. 합리적이지가 않아요. 그것은요, 신적인 끌림이에요. 하나님께서 남자 여자가 서로 도저히 좋아할 수가 없는데 서로 완전에 대한 영적인 감각이 열려 있었다면 우리가 알았을 완전에 대한 끌림이 시작이 된 거예요. 사람은 나이를 먹어가면서 남자에게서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나온다고 말하고 여자에게서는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이 나온대요. 그 말은 무엇일까요? 내 것이 아니어야 하는 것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남자들이 이거 내 거 아닌데 여자께 내 몸에서 나온다. 남자들이 자꾸 나이 먹으면서 자꾸 울잖아요. 뭐 이렇게 보면 자꾸 울고 이렇게 자꾸. 그 여자분들은 <laughs> 나이 먹으면서 자꾸 소리를 지르죠. 별것도 아닌 소리를 질러. 아, 그냥 넘어갈 수 있지 않나요? 근데 막 소리를 질러. 여자들이 막 무섭게 싸우고 길바닥에서 싸우는 거 보면 여자들이 왜 하면 네가 뭐 차가 뭐 어쩌. <laughs> 여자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남자가 좋다는 게 아니에요. 뭔가 지금 난 남자인데 여자의 것이 내 안에서 나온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병 걸린 겁니다. 남자인데 막 가슴이 계속 나와. 병 걸린 거죠. 여자인데 수염이 계속 자라. 병 걸린 거예요. 그런데 그런 질병 말고 성향과 성격 면에서 남성이 여성의 것을, 여성이 남성의 것을 경험하는데 문제는 모든 인류가 이것을 경험한다. 모든 인류가. 그러면 그것은 병 걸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구조적으로 넣어놓으신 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면서 모든 인류가 병에 걸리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면 원래 우리가 가졌어야 했던 것이 비로소 가지게 되고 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어쩌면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이에요.
원래부터 우리는 정신적으로도 성향적으로도 남성과 여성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모두 가진 완전한 존재가 되어야 하는데, 육체는 남성과 여성이라는 양극단을 가짐으로써 평생에 서로가 서로를 원하게 만드신 거고요. 정신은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양극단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비로소 남성과 여성이 각자 가지고 있어.